영등포 스포츠센터 유아체능단 입단식이 열렸습니다. 2일 열린 입단식에는 유아체능 단원들과 학부모들이 모여 어린이들의 입단을 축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유아체능단 어린이들이 미래의 훌륭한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사랑과 애정으로 지도해 줄 것을 당부하며 구에서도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지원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 어린이들에게 관심을 더 가깝게 해서 지도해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한편 영등포구 유아체능단은 아이들의 기본적인 인성과 예절 교육을 바탕으로 신체 운동 능력을 발달시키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